예, 그 닫힌 계랑 열린 계 설명을 못 드렸는데 그게 어떤 이야기냐면은 그 기본적으로 그 제일 법칙은 닫힌 계를 가정을 해요. 아까 에너지 보존 법칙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서로 교류가 없는 거예요. 딱 이 안에서만 갇혀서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 교류 없이 딱 단절돼서. 그러다 보니까 이 안은 굉장히 정적이에요. 더 이상의 어떤 변화도 없고. 처음에 변화가 있더라도 그게 결국은 균형에 이르러서 가만히 있는 상태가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닫혀있지 않고 열려있다면, 즉 이런 식으로 이런 데랑 교류를 하게 된다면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가만히 있으려고도 얘가 뭔가 자극을 줘버리면 또 엉망이 되잖아요. 흐트러지잖아요. 다른 데서도 또 그렇고. 이런 식으로 엮어가지고 돌아가는 게 이제 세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린 계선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무질서진다는 거예요. 저 무질서한 정도가 이제 엔트로피도, 엔트로피라는 거고, 계속 무질서진다는 거죠. 계속 상호작용을 해서 여긴 변화에 가니까. 그래서 점점 더 계속 세상은 무질서하게 계속 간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게 엔트로피 법칙이에요. 경제도 비슷하죠. 경제도 예를 들어서 나랑 어떤 한 사람, 두 사람만 거래를 딱 해서 거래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거래를 할 때 갑자기 어떤 손님이 들어와서 내 거 먼저 해달라든지 이런 일이 또 생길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두 사람만, 소비자, 판매자 두 사람만 있어가지고 둘이 거래를 해가지고 멈추는 게 아니라 다른 소비자나 판매자들 와가지고 계속 거래를 하니까 이게 무질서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 그렇게 이제 이게 안정적이라고 표현하는데 사실은 죽은 거랑 마찬가지라고 해요. 그렇잖아요. 가만히 있다는 건 결국 죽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경제는 절대 그렇지가 않죠. 근데 그걸 그렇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전통경제학에서. 근데 지금 이제 제가 그 물리학을 비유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럼 물리는, 물리학은 자연을 보는 원리고 경제는 사회를 보는 원리 아니냐. 두 개가 틀린 게 아니냐. 근데 사실은 경제도 그 자연 원리를 따라요. 자연의 어떤 물리 법칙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경제가 되게 많이 틀려져요. 이게 지금 발전소 모습인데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대요. 그 다람쥐가 발전소에 침입을 했는데 그 전선을 갉아먹은 거예요. 갉아먹다 거기 감전돼서 죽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전선이 꼬여가지고 그 발전소 전체 멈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멈춰버려가지고 그 일대 전기 공급이 다 중단되는 바람에 되게 엉망이 났던 거죠. 뭐 경제 공급 다 엉망이 됐겠죠. 이 생각해보면은 단순히 전선이 끊어진 물리적인 현상이잖아요. 그게 경제까지 영향을 미쳤잖아요. 그럼 전선이 어떻게 해서 끊어지냐, 잘 되냐, 이런 원리가 결국은 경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게 전혀 경제랑은 관계가 없어 보이는 물리법칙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관련이 되게 많다는 거죠. 그런 사례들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콩고에서도 그런 적이 있어요. 콩고에서도 전쟁이 나가지고 고립이 됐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그 전통 경제학의 그 닫힌 계라고 했잖아요. 그 서로 교류가 없는 상태. 그거랑 되게 유사하게 나왔대요. 딱 단절이 돼가지고. 근데 이게 단절이 된 이유가 전쟁이란 말이에요. 전쟁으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예, 분쟁이 생기고, 예, 그게 이제 원인이 됐던 거죠. 북한도, 북한은 저희들이 잘 알죠. 경제가 되게 균형된 모습이에요. 이거는 다, 완전히 닫혀버리니까 효통이 없다 보니, 열린 계처럼 이렇게 상호작용이 없다 보니까 완전히 멈춰버린 거죠. 뒤에 실험에서도 이 얘기가 잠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리학이랑 되게 연관이 되게 깊더라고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그 열린 계까지 생각을 해서 경제를 봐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제 그런 개념이 이제 현대에서 이제 그걸 열린 계 개념을 같이 넣어서 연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그게 복잡계 경제학인데, 실제 이제 경제 현상들의 원리를 이제 앞으로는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전통 경제학이 얼마나 잘못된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진짜 경제는 어떤 모습인가? 과연 우리들이 알고 싶어하는 경제 원리는 어떤 건지 그걸 앞으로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하나 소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이게 이제 Sugarscape 실험이라는 건데 이거 재밌어요. 한번 보세요. 결론이 상당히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쓰레기 집적지가 필리핀, 필리핀에 있대요. 이걸 먼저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어떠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별명이 참 재밌게 약속의 땅이라고 불러요. 여기를 약속의 땅이라고 부르는데. 어떤 사람이 여기 비유를 한 거예요. 어떤지 비유를 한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예. 예. 진짜 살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요, 이런 데에서도 경제가 돌아간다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 폐품 수집자들이 되게 많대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 사람들도. 이 사람들이 먹고 사는 길은 폐품을 수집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이제 이런 데를 연결해주는 브로커가 있어요. 브로커한테 그 물건을 팔고, 브로커는 이제 그거 가지고 제조업자랑 재활용품 업자나 호텔업자랑 거래를 해가지고 그 물건을 사고 팔아요. 그러다가 이제 호텔업체 중에서 이제 괜찮은 중간 브로커들을 보면은 거기랑 이제 완전히 그냥 그 정기 거래 계약을 맺는 거죠. 그래가지고 또 이제 그 브로커가 또 폐품 수집자들 찾아다니고, 이렇게 해서 돈은 돈이 수백만 페소가 된대. 페소라는 거는 필리핀 돈 단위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복잡한 경제가 생기더라고요. 이게 재밌지 않아요? 여기 완전히 보면은 사람 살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런 데서도 또 이렇게 또 이분들이 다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면서 먹고 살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까? 이게 도대체 경제는 어디서 오는 걸까? 예, 경제는 어디서 올까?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 그걸 이 실험을 한번 간단하게 이제 살펴본 건데요. 이 실험을 했는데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이렇게 상정하면 생각을 하면 돼요. 외진 섬이 있어요. 되게 외진 섬이 있는데 그 섬에 사람들이 모여서 갇히게 된 거예요. 갇히게 됐는데 이제 거긴 자원이 딱 설탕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먹고 살아야 돼요. 이런 상황이에요. 이름, 섬의 이름은 슈거스케이프라고 이제 부르기로 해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수, 슈거스케이프 섬의 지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은 밀도가 되게 높죠. 요 바깥 부분은 밀도가 좀 없고, 여기 밀도가 높은 데가 설탕이 되게 많은 데예요. 자원이 상당히 많은 데죠. 그리고 좀 옅은 데가 거의 없는 데고. 이런 식이 생겼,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각자 이제 자기 설탕을 챙기면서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설탕 모양의 요 빨간 것들 보이죠? 요거는 이제 행위자, 이 사람이에요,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고루고루. 이렇게 외딴 섬에 이제 갇힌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예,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상호작용해 가는가, 그게 이제 실험인데요.